입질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오. 우와! 지렁이 한 통 사고요. 바로 옆에서 김밥 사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중간중간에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가운데 껴서는 조금 하기가 힘들 것 같고, 좀 저는 최상류 조사님들이 안 하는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바닥이 보여버리네요. 양해를 구하고 저 사이에서 해야 되나? 아, 참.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이쪽만 또 바닥이 안 보여도 어떻게 해볼만 하겠는데? 아, 여기는 푹푹 빠지구나. 여기서 한번 해볼까, 미친 척. 아, 비온 뒤로 다시 추워졌어요. 자, 20칸 하나 들고 수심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그래? 아, 다행히 수심이 생각보다 좀 나오네요. 생자리고요. 아, 여기 짐빵 하려면. 자, 얼른 짐 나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짜혹부리입니다. 나주 문평천에 나와 있습니다. 저 아래쪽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셔서요, 좀 엉뚱한 곳에 <laughs> 지금 대를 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생자리 개척 낚시입니다. 제일 긴 데가 2.4칸이고요. 24칸, 20칸 각 쌍포 4대 편성했습니다. 유속이 좀 있어서요, 제가 찌탑을 좀 많이 내놨습니다. 입질 같은데? 그렇지! 이야, 뭐냐? 뭐야? 에이, 에이. 첫수는 눈치 없이 누치가 나왔네요. 지렁이가 나왔습니다. 누치. 에헤이, 누치가. 그러면 누치가 나왔으면 붕어도 뭐 올라탔겠죠. 여기까지 타겠죠. 에이, 가라.
아, 지금 일부러 물을 좀 많이 마시고 왔거든요. 근데 좀 걸어왔다 그래서 그런지 다시 갈증 나네요. 아하, 미치겠네 또. 언제 가냐. 이 다리 위를 지나시면서요, 저를 보면서 쟤 뭐야 하면서 창문 내리고 다 한 번씩 쳐다보고 가시네요. <laughs> 지금 제 우측 본류권에 수많은 낚싯대를 피해서 여기까지 올라올지가 의문이고요. 지금 물파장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올라오긴 올라온 것 같아요. 지금 뒤집고 있습니다. 아, 이거 뒤집으면 붕어 안 나오긴 한데요. 한 마리만 좀 어떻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 뭐지? 갑자기 유속이 엄청 심해졌습니다. 물을 빼진 않은 것 같은데 어디서 이렇게 물이 갑자기 흘러오지? 야, 안 된다. 아, 지금 유속이 굉장히 심해졌고요. 윗볼을 튼 것 같습니다. 물색도 아무래도 맑은 물이 내려다 보니까 조금 말라졌고요. 이게 좀 진빵도 하고 생자리 왔는데 그냥 접을 수는 없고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제가 차에서 가까웠으면 그냥 바로 대접고 딴 데로 갔을 건데요. 지금 도둑풀 다 묻히고 갈대 밟고 들어와서 좀 1시간 정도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 영산강 하구도 개방한 건 아닌데 왜 그럴까요? 진짜 바닥이 다 보여버리는데요. 기다리는 동안 지난주에 있었던 꾼이라면 100% 아니 10,000% 겪었을 에피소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저 달빛소류지 그리고 의정부에서 온 붕어 잡는 곰 이렇게 셋이서 밤낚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달빛이 먼저 다른 장소로 가서 잠깐 짬낚을 즐겼는데요. 카톡이 계속 오더라고요. <laughs> 일단 영상을 잠깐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빛의 오전 조과입니다. 우와, 빵이 최고가 빨래판이야, 빨래판. 아이고야, 부럽다.
열정의 진빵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좋다.
<laughs>
아이고 좋다.
아이고야. 나한테 물려라, 나한테.
4짜혹부리 형님.
그렇지, 나한테 물려라.
먹어라. 와, 좋다, 이거 진짜.
아, 그게 제일 좋네. 어이쿠야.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네. <laughs>
형님, 여기다 찌세요, 여기다가.
그렇게 가다 찌세요, 찌세요.
<laughs>
네. 이런 상황이면 <laughs> 어떻겠습니까? 얼른 짐 챙겨서 가야죠. 네, 그래서 부랴부랴 붕어 잡는 곰 후배랑 둘이 가서 자, 포인트를 살펴보고 대편성을 딱 하는데요. 저쪽에 있던 또 다른 우연히 만난 후배가, 아, 이것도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죠. 우연히 만난 후배 꼬기가 1시간 전에 저 막 도착하기 전에 대물 환수해서 지금 와, 이야, 죽이네. 와, 축하해. <laughs> 그 친구의 인생 붕어를 잡았습니다. 와, 어떻겠습니까? 아주 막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고 막 설레고, 그래서 막 정면에는 장대로 쫙 멋지게 피고 양 사이드는 장화까지 신고 와서 갈대 작업을 하고 연안에 좀 붙였습니다. 수초 옆으로. 아, 그런데 아시죠? <laughs> 올 말뚝. <laughs> 야, 그 잘 나오던 붕어가 12시경인가 수컷붕어님이 한 마리 잡고 그걸로 끝났습니다. 그 많은 꾼들이요. 어떻게 그렇게 잘 나오는데 나만 가면 안 나오는지. 아, 자, 이런 경험 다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달빛한테 우스갯소리로 이제 자네랑은 절대 동출 안 해야겠네 <laughs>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laughs> 요즘 말로 뭐 손절한다 그러죠? 아, 농담인 거 아시죠? 아, 달빛은 이미 손맛을 충분히 받고 영상분도 나왔는데 뭐 다른 곳으로 같이 가서 셋이 해도 되는데 우리들 손맛 보라고 일부러 하룻밤 더 한 거지 않습니까? 아이고, 그런 거 보면은 좀 후배여도 본받을 만 합니다. 아까는 저게 안 보였는데요. 지금은 이제 뚜렷하게 보이네요. 기다릴 이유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전에 막 오셨던 분들은 지금 다 돌아가시고요. 제 하루 쪽에 계신 분들도 지금 한 분, 두 분 대를 젓고 계시네요. 제가 앱을 들어가서 봤는데요. 저기 하고도 개방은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흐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유속이 멈추질 않습니다. 지금 저쪽 하류 쪽에 친구가 한 명 낚시하고 있는데요. 거기는 유속도 없고 지금 붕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저같이 뻘짓하지 마시고요. <laughs> 나온다는 데서 하십시오. 저는 그냥 조금 더 기다리려 합니다.
뭐지? 우와, 우와, 터졌다. 아이씨. 야, 지금 찌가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었는데요. 물속에서 찌가 보이는데 위로 쭉 가는 겁니다. 아, 아쉽다. 오케이. 내가 반드시 한 마리 잡고 간다. 제발 목표 터져라. 그렇지. 아이고. 에이, 놀래라. <laughs> 에이, 붕어가 나와야지. 육지에서 희망을 갖자, 희망을 가져. 우와! 아, 또 놓치네. 깜짝 놀랐네. 언젠간 붕어 나오겠죠? 4짜혹부리 왜 그렇게 낚시를 못하는 걸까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도 저기 다리 위로 정말 많은 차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저기 아래쪽 좀 넓은 곳은 제가 붕어가 쏟아지는 줄 알았는데 친구랑 통화를 해보니까 친구 붕어리만 지금 4마리를 잡고 다른 분들은 거의 입질이 없다고 합니다. 반얼레하고 얼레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는데 얼레에서만 4마리가 나왔다고 하네요. 살짝 봉돌을 띄워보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아, 어디를 가야 잘 갔다고 소문날까요? 지금 시기면은 좀 멋진 붕어 시청자분들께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 조금 송구스럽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